모두 모여라! 예배 시간이다! 주변을 정리해요. 성경책을 준비해요. 헌금을 준비해요. 핸드폰을 꺼요. 바른 태도로 예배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드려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리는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참여할 수 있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를 생각하며 돌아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잊어버리거나 혹은 내 욕심만을 채우는 행동을 하지 않았는지 돌아보게 해주세요. 잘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혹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같은 것으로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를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여 주세요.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높은 일교차로 인하여 우리 친구들이 건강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이번 주 우리나라를 향해 큰 태풍이 올라오고 있는데 큰 피해 없이 안전하게 한 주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 모두를 지켜 보호해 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듣는 친구들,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 우리 모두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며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친구들은 존경하는 사람, 내가 롤모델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누구인가요? 전도사님은 우선 제로드 레드니치라는 피아니스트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삼십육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 기존의 곡들을 어렵게 바꾸어서 연주하는 피아니스트로 유명해요. 악보의 어려움의 단계가 아주 높고 영상에서 실제 연주하는 모습과 장면이 화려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주로 연습하고 도전하는 곡이 바로 이 피아니스트의 곡이에요. 그리고 그만큼 존경하고 닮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거예요. 그럼 전도사님이 성경 속 인물 중에서 존경하거나 닮고 싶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힌트는 시를 아주 잘 쓰는 사람, 강한 군인이었고 악기 연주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막내 아들이었고요. 아직 잘 모르겠나요? 골리앗을 단번에 물리친 사람. 이제는 모두 알 거예요. 바로 이스라엘의 이대왕 다윗 왕이에요. 다윗의 여러 모습을 존경하지만 전도사님이 가장 존경하고 닮고 싶은 모습은 다윗의 우선순위 정하는 방법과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회개하는 모습이에요. 다윗은 항상 우선순위에 가장 꼭대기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었어요. 친구들에게도 존경하는 사람 혹은 자신이 닮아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지금은 없더라도 나중에 이러한 롤 모델이 생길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고 우리에게는 존경하고 닮아갈 사람으로 충분한 그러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로 모이는 사람이 많아지면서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기 힘들어졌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고자 성령님과 항상 함께하며 하나님과 항상 대화하기를 힘쓰는 사람 일곱 사람을 뽑아 사도들을 돕게 했어요.
사도행전 육 장 오 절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가장 먼저 소개되는 인물이 바로 스데반이었어요. 전도사님이 닮아갈 사람으로 소개하려는 인물이 바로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이에요. 스데반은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능력이 뛰어났어요. 사도행전 칠 장을 보면 법정에서 이루어진 스데반의 설교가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라함부터 요셉, 모세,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 이야기까지 모두 담고 있어요. 그리고 구약시대부터 지금까지 어떤 잘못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짚어내어 알려주고 있었어요. 누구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그 잘못을 알려주고 있었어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 예언자들을 통해 알려주었는데 왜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예수님을 괴롭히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했는지 과거의 조상들과 같은 실수를 하고 있다고 그들에게 알려주었어요. 그저 성전이라는 건물 안에서 자신들의 지위를 유지하기 바쁘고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을 가둬두고 자신들이 필요할 때만 부르는 이기적인 모습을 콕 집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자신들의 성전과 율법에 대해 함부로 말했다고 사람들은 스데반을 법정에 고발했고 그 법정에서 스데반은 자신의 억울함이나 풀어달라는 요구를 하지 않았어요. 자신들이 하나님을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용기를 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할 뿐이었어요. 대제사장과 성전에서 지위를 누리고 있는 사람들은 그만 화를 참지 못하고 스데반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끌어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독한 말을 전하였다는 이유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숨을 거두게 하였어요. 스데반은 마지막 생명이 다하는 순간에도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수님, 저의 영혼을 받아주세요. 그리고 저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죽음 앞에서도 용기 있게 말씀을 전한 스데반은 어떤 인물을 생각나게 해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고 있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이어서 사십육 절에는 아버지, 아버지의 손에 내 영혼을 맡깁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음을 맞이하실 때 스데반이 했던 고백을 똑같이 하셨어요. 그게 누가복음에 나와 있던 거죠. 예수님께서도 스데반도 모두 사람의 몸을 입고 있었기에 고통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는 존재였어요. 그러나 마지막 순간에도 이 두 사람은 믿음을 지키며 용기 있게 말했어요. 그리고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면서 사람들의 죄까지 용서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신이 위협받는 것보다 그들의 행동에 어떤 잘못이 있는지 알려주고 또 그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랑의 실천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스데반이었어요. 스데, 스데반의 모습은 예수님을 닮아 있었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사람이었어요. 스데반은 지금까지 기독교 역사상 최초의 순교자로 기억되고 있어요. 기억된다는 것은 사람들 마음속에 함께 하고 있다는 뜻도 돼요. 친구들에게 존경하는 사람 혹은 닮고 싶은 사람이 있거나 나중에 생기겠지만 그것보다 먼저 예수님을 닮아간 스데반을 닮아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훌륭하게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데반의 용기 있는 믿음과 예수님을 닮아가려는 그 모습을 우리도 조금씩 따라가는, 그래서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중요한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랄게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